여러분, 추운 겨울이 오면 거울 보기가 겁나지 않으신가요? 찬바람이 불고 날씨가 건조해지면 피부는 바짝 마르고 그동안 애써 가려왔던 기미와 잡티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더 짙게 올라오곤 합니다. 특히 20년 넘게 여러분의 얼굴에 뿌리내린 그 지긋지긋한 기미들, 비싼 돈 들여서 레이저 시술을 10번이나 받아도 제자리 걸음이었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마지막 기회가 될 것입니다. 단 3주 만에 20년 묵은 기미가 사라졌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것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직 5,000원이라는 적은 비용으로 집에서 직접 만드는 천연팩의 힘입니다. 오늘 제가 공개할 비법은 바로 우리가 흔히 마시는 소주와 아삭한 오이, 그리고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글리세린을 황금 비율로 배합하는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겨울에는 자외선이 약하다고 생각해서 관리에 소홀해지기 쉽지만 사실 겨울이야말로 기미가 피부 깊숙이 자리를 잡는 가장 위험한 계절입니다. 건조한 공기와 뜨거운 실내 히터 바람은 피부 장벽을 무너뜨리고 멜라닌 색소를 더욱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소주가 어떻게 피부의 길을 열어주는지, 오이의 수분이 어떻게 색소를 억제하는지, 그리고 글리세린이 어떻게 이 성분들을 피부 속에 꽉 가두어 주는지 그 놀라운 메커니즘을 지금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20년 전에 맑고 투명한 피부로 되돌아가는 마법 같은 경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기미를 없애기 위해 가장 먼저 무엇을 떠올리시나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피부과에 가서 비싼 레이저 시술을 받는 것을 가장 먼저 생각하실 겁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도 레이저 시술을 10번 넘게 받았지만 겨울만 되면 다시 진해지는 기미 때문에 속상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레이저 치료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레이저 시술은 마치 마당에 난 잡초의 줄기만 가위로 싹둑 자르는 것과 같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잡초가 사라진 것 같아 보이지만 땅속 깊은 곳에는 여전히 뿌리가 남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날씨가 건조해지면 그 뿌리에서 다시 잡초가 자라나듯이 우리 피부 속 멜라닌 뿌리가 그대로 남아 있다면 기미는 언제든 다시 올라오게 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피부의 수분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피부를 보호하는 장벽이 매우 약해진 상태입니다. 이렇게 약해진 피부에 뜨거운 열을 가하는 레이저 시술을 무리하게 진행하면 오히려 피부에 큰 자극을 주고 염증이나 색소 침착이 더 심해지는 부작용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값비싼 화장품이나 독한 화학 제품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양 성분의 입자가 너무 커서 피부 겉면에만 맴돌 뿐, 정작 기미가 만들어지는 피부 깊은 곳까지는 도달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아무리 좋은 성분을 발라도 피부의 문이 닫혀 있다면 그것은 마치 닫힌 창문에 물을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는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비싼 돈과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우리 주변에 있는 천연 재료들을 통해 피부 스스로 자생력을 회복하고 멜라닌의 뿌리를 다스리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피부 겉만 닦아내는 것이 아니라 피부 속의 문을 열고 영양을 깊숙이 채워주는 근본적인 관리가 시작되어야 합니다. 과연 무엇이 그 닫힌 피부의 문을 열어줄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피부과 전문의로서 지난 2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수만 명의 환자분들과 고통을 함께 나누어 온 한소희입니다. 저 역시 올해 50살이 되면서 거울 앞에 설 때마다 느껴지는 피부의 변화와 노화에 대한 고민을 여러분과 똑같이 느끼고 있습니다. 20년 전 제가 처음 의사가 되었을 때만 해도 기미는 그저 레이저로 태워 없애면 그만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임상 경험을 거치며 화학적인 치료나 강한 자극을 주는 시술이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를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특히 피부 장벽이 무너진 상태에서 무리한 시술을 반복하다가 얼굴 전체가 뒤집히고 마음까지 다치신 어르신들을 뵐 때마다 의사로서 깊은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몇 년 전부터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천연 재료와 현대 과학을 접목하는 연구에 매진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가 만난 68세 김정선 어르신의 이야기는 저에게도 정말 큰 감동이었습니다. 어르신께서는 젊은 시절부터 고생하며 얻은 20년 묵은 진한 기미 때문에 평생을 속상해하셨습니다. 유명하다는 피부과를 전전하며 레이저 시술만 10번 넘게 받으셨고 좋다는 화장품에 수천만 원을 쓰셨지만 결과는 늘 제자리였습니다. 특히 찬바람이 부는 겨울철이 되면 피부가 종이장처럼 얇아지고 건조해져서 시술조차 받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셨습니다. 제가 어르신께 오늘 여러분께 공개할 소주와 오이, 그리고 글리세린을 활용한 비법을 알려드렸을 때 어르신께서는 처음에는 선생님, 그런 값싼 재료들로 제 기미가 정말 없어질까요? 라며 힘없이 웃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르신의 간절한 손을 잡고 믿고 딱 3주만 저와 함께 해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3주 뒤 병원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어르신의 얼굴을 본 순간 저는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20년 동안 어르신의 얼굴을 어둡게 덮고 있던 그 짙은 그림자들이 거짓말처럼 옅어져 있었습니다. 한 달이 지났을 때는 기미뿐만 아니라 겨울 내내 푸석했던 피부에 맑은 광채가 돌기 시작했고 전체적인 피부톤이 20년 전으로 되돌아간 듯 화사해지셨습니다. 어르신께서는 이제 거울 보는 것이 매일 아침의 기쁨이라며 눈시울을 붉히셨습니다. 오늘 제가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수만 건의 임상을 통해 증명된 이 방법은 단순히 기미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피부 본연의 힘을 깨우는 치유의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왜 그토록 소주와 오이의 조합에 주목했는지 그 놀라운 과학적 근거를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그 기적 같은 변화를 만든 첫 번째 주인공인 소주의 비밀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얼굴에 술을 바른다고 하니 처음에는 다들 의아해하고 걱정스러운 마음이 드셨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20년 넘게 수만 명의 환자들을 돌보며 발견한 놀라운 사실은 소주가 바로 우리 피부에 닫힌 문을 활짝 열어주는 마법의 열쇠라는 점입니다. 사실 우리 조상님들은 아주 오래 전부터 술을 귀한 약재로 사용해 왔습니다. 특히 피부의 독소를 빼고 혈행을 돕는 데 있어 술만큼 훌륭한 전달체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현대과학의 관점에서 분석해 보아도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소주에 들어있는 알코올 성분은 피부 표면에 딱딱하게 굳은 각질층을 부드럽게 녹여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요즘 같은 겨울철이 되면 우리 피부는 매서운 찬바람과 건조한 공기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방어막을 평소보다 아주 두껍고 견고하게 쌓아 올립니다. 이 방어막이 너무 단단하면 아무리 비싼 명품 화장품을 듬뿍 발라도 영양 성분이 피부 속으로 스며들지 못하고 겉에서 맴돌다 그대로 증발해버리고 맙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매일 좋은 것을 발라도 기미가 좀처럼 없어지지 않는 진짜 원인입니다. 소주는 바로 이 견고한 성벽에 길을 내어주는 개척자 역할을 합니다. 소주가 피부의 문을 열고 길을 터주면 그 뒤를 따라 들어오는 오이의 천연 비타민 성분들이 피부 가장 깊숙한 진피층까지 막힘없이 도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소주는 겨울철 추위에 꽁꽁 얼어붙고 위축된 미세혈관들을 기분 좋게 확장시켜줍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피부세포 구석구석에 산소와 영양 공급이 원활해지고 쌓여있던 칙칙한 노폐물도 시원하게 배출됩니다. 이렇게 소주가 피부의 바탕을 완벽하게 다져놓아야만 비로소 기미가 흐려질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이 조성되는 것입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이 방법은 알코올의 자극을 최소화한 안전한 배합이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비싼 시술보다 더 가치 있는 이 시간을 통해 건조한 겨울 피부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20년 묵은 기미와 영원히 작별하고 맑은 피부를 되찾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 비법을 오늘부터 저와 함께 직접 실천해 보겠다고 다짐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댓글창에 저도 꼭 해보겠습니다. 또는 3주 동안 정성껏 도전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 작은 결심과 실천 의지가 여러분의 피부 인생을 바꾸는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소주가 피부의 문을 활짝 열어주었다면 이제 그 문 안으로 당당하게 걸어 들어가 기미의 뿌리를 뽑아낼 진짜 주인공을 만날 차례입니다. 바로 우리 식탁에서 흔히 보는 초록빛 오이입니다. 여러분은 오이를 그저 시원한 반찬으로만 생각하셨을지 모르지만 사실 오이는 수천 년 전부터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가 피부 미용을 위해 매일같이 사용했을 정도로 역사가 깊은 천연 피부 치료제입니다. 제가 20년 동안 피부를 연구하며 깨달은 것은 가장 위대한 약은 바로 자연 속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현대 과학으로 오이를 낱낱이 분석해보면 왜 기미 치료에 이토록 탁월한지 그 이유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첫 번째로 오이는 95% 이상이 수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분은 단순히 우리가 마시는 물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식물의 생명력이 담긴 구조화된 물로서 우리 피부 세포가 거부감 없이 즉각적으로 흡수할 수 있는 최적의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건조한 바람에 갈라지고 푸석해진 겨울 피부에 오이의 수분은 마치 가뭄 끝에 내리는 단비와도 같습니다. 두 번째 비밀은 바로 오이에 풍부하게 함유된 천연 비타민C 성분입니다. 비타민C는 기미와 잡티의 주범인 멜라닌 색소가 과도하게 생성되는 것을 막아주는 가장 대표적인 미백 성분입니다. 하지만 비타민C는 분자 구조가 커서 혼자서는 피부 장벽을 뚫고 들어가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소주라는 열쇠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소주가 길을 터주면 오이의 비타민C가 막힘없이 피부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 색소를 옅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오이에는 쿠커비타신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지친 피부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열감을 내려주는 진정 효과가 매우 뛰어납니다. 혹시나 걱정하셨을 소주의 알코올 자극을 이 쿠커비타신 성분이 즉시 부드럽게 감싸 안으며 중화시켜줍니다. 이렇게 소주와 오이가 만났을 때 비로소 상호 보완적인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되며 20년 넘게 여러분을 괴롭혔던 짙은 기미들이 조금씩 힘을 잃고 옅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소주와 오이가 만나서 환상의 궁합을 자랑한다면 이제 이들의 효과를 100% 완성시켜줄 마지막 비밀 병기를 공개할 차례입니다. 바로 식물성 글리세린입니다. 여러분, 혹시 약국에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흔히 볼 수 있는 이 작은 병의 위력을 알고 계신가요? 단돈 몇천 원이면 구할 수 있는 아주 평범한 재료지만 제가 피부과 전문의로 활동한 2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확인한 결과 그 보습 효과는 수십만 원짜리 고가 브랜드 크림보다 훨씬 강력하고 안정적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매서운 찬바람이 불고 실내 히터 바람에 피부가 바짝 메마르는 혹독한 겨울철에는 이 글리세린이 없으면 모든 노력이 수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소주의 알코올이 피부의 문을 열어주고 오이의 풍부한 수분과 비타민C 성분이 그 안으로 깊숙이 들어갔을 때 만약 입구를 제대로 닫아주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건조한 주변 공기에 소중한 수분과 영양분들이 순식간에 빼앗겨 날아가 버리고 맙니다. 바로 이때 글리세린이 투입되어 피부 표면에 보이지 않는 아주 튼튼하고 촘촘한 수분 보호막을 형성해줍니다. 글리세린은 과학적으로 마치 강력한 수분 자석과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주변의 습기를 피부 쪽으로 끌어당기고 이미 채워진 영양분이 밖으로 새어나가지 못하도록 꽉 잡아주는 아주 기특한 역할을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글리세린이 소주의 알코올 성분 때문에 혹시라도 민감한 분들이 느낄 수 있는 피부 건조함을 완벽하게 상쇄하고 방어해준다는 사실입니다. 소주가 기를 내고 오이가 색소 치료를 한다면 글리세린은 그 모든 치유 과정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든든한 수문장이자 방패가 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재료가 황금 비율로 어우러질 때 비로소 겨울철에도 끄떡없는 강력한 기미 제거 홈케어 비법이 완성됩니다. 비싼 화장품 광고에 현혹되어 소중한 돈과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순수한 성분들이야말로 20년 넘게 묵은 여러분의 깊은 기미를 조금씩 밀어내고 맑고 건강한 피부를 되찾아줄 진정한 피부 구원자입니다. 이제 모든 재료의 역할에 대해 완벽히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마법 같은 용액을 어떻게 배합하고 만드는지 그 상세한 제조 과정을 하나씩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마법의 용액을 담을 그릇부터 하나하나 꼼꼼하게 챙겨야 할 시간입니다. 제가 피부과 전문의로서 지난 20년 동안 환자분들께 입버릇처럼 강조해온 것이 바로 도구의 중요성입니다. 아무리 귀한 약재라도 담는 그릇이 잘못되면 그 효능이 절반 이하로 떨어지거나 자칫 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이 속에 가득 들어있는 소중한 비타민C 성분은 금속과 닿는 순간 급격히 산화되어 그 효능을 순식간에 잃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니 집에 있는 스테인리스 그릇이나 알루미늄 볼은 절대 꺼내지 마시고 깨끗하게 닦은 유리병이나 도자기 그릇을 준비해 주세요. 재료를 저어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쇠로 된 숟가락 대신 반드시 깨끗한 나무 스푼이나 나무 젓가락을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추운 겨울철에는 재료의 온도가 피부 흡수율을 결정짓는 핵심 열쇠가 됩니다. 냉장고에서 갓 꺼낸 얼음처럼 차가운 오이나 소주가 피부에 닿으면 우리 피부는 강한 자극을 느껴 방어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차가운 온도 때문에 모공이 꽉 닫혀버리면 소주가 애써 열어주려던 피부의 길도 다시 막혀버리고 맙니다. 그러니 모든 재료는 사용하기 1시간이나 2시간 전에 미리 실온에 꺼내어 두시는 정성이 필요합니다. 사람의 피부 온도와 가장 조화로운 상태에서 배합이 이루어져야만 오이의 영양 성분들이 소주를 타고 피부 진피층까지 막힘없이 깊숙하게 스며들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위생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모든 도구는 미리 끓는 물에 소독하거나 알코올로 가볍게 닦아 건조해주세요. 천연 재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작은 오염이 피부 트러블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 작은 세심함 하나가 20년 넘게 여러분을 괴롭혔던 깊은 기미를 깨끗하게 지워내는 기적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도구가 모두 준비되었다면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셨던 실패 없는 황금 비율 배합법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이제 여러분이 그토록 기다리셨던 순간입니다. 제가 피부과 의사로 살아온 20년 세월 동안 수만 명의 임상 사례를 거쳐 완성한 기적의 황금 비율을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하실 재료는 딱 세 가지뿐입니다. 먼저 첫 번째 주인공은 신선함이 살아있는 오이 2개입니다. 크기는 어른 손바닥 정도인 15cm에서 20cm 사이의 단단한 오이를 골라주세요. 세척이 가장 중요합니다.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문질러 씻으신 뒤 베이킹소다를 푼 물에 5분 정도 담가 잔류 농약을 깨끗이 제거해주세요. 깨끗해진 오이를 강판에 가장 고운 면을 사용해 정성껏 갈아줍니다. 이때 퍼져나오는 상큼한 오이 향기만으로도 피부가 맑아지는 기분이 드실 겁니다. 갈아진 오이를 면포에 담아 천천히 힘을 주어 짜내면 약 200ml 정도의 맑은 오이즙이 나옵니다. 이제 여기에 두 번째 주인공인 소주를 더할 차례입니다. 불순물이 없는 순수한 쌀 소주를 준비하시되 알코올 도수는 16도에서 20도 사이가 가장 적당합니다. 오이즙 200ml에 소주 30ml를 정확히 넣어주세요.
이것이 바로 제가 강조하는 6.5대 1의 법칙입니다. 이 비율은 피부에 가해지는 알코올 자극은 극소화하면서도 오이의 영양 성분을 피부 깊숙한 곳까지 밀어넣어주는 가장 완벽한 전달 속도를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활용점정이라 할 수 있는 세 번째 재료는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물성 글리세린 한 작은 술입니다. 글리세린은 소주로 인해 혹시라도 피부가 건조해지는 것을 막고 영양분을 꽉 가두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준비된 유리병에 이 세 가지를 모두 담으셨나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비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냥 섞는 것이 아니라 마치 전문 바텐더가 칵테일을 만들듯 위아래로 30초 동안 힘차게 흔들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흔드는 과정을 통해 입자가 서로 다른 세 재료가 나노 단위로 쪼개져 결합하며 피부 흡수율을 극대화합니다. 다 섞인 용액을 보면 연한 에메랄드빛이 돌면서 글리세린 특유의 부드러운 점도가 느껴지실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단돈 5,000원으로 20년 묵은 기미를 지워낼 마법의 치료제가 완성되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피부가 화사해지는 것 같지 않으신가요? 자, 이제 정성껏 만든 이 마법 같은 용액을 우리 피부에 어떻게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흡수시킬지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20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며 항상 강조해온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약도 제대로 된 방법으로 사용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피부가 예민해지기 쉬운 겨울철에는 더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팩을 얼굴에 올리기 전에 여러분이 반드시 지키셔야 할 첫 번째 철칙은 바로 패치 테스트입니다. 귀찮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면봉에 용액을 살짝 묻혀 팔 안쪽에 부드러운 살 부위에 바른 뒤 30분에서 1시간 정도 피부의 반응을 지켜봐 주세요. 혹시라도 알코올 성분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붉어지거나 가렵지는 않은지 확인하는 이 과정이 여러분의 소중한 피부를 지키는 가장 안전한 방패가 됩니다. 이상이 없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깨끗하게 세안을 하신 뒤 수건으로 물기를 너무 꽉 닦지 마시고 피부가 약간 촉촉한 상태를 유지해 주세요. 여기서 저만의 비법인 마스크 시트 활용법이 등장합니다. 시중에 파는 마스크 시트를 준비된 유리 그릇에 넣고 우리가 만든 용액을 듬뿍 적셔주세요. 손으로 그냥 바르는 것보다 마스크 시트를 사용하면 영양 성분이 공기 중으로 날아가는 것을 막아주고 피부에 빈틈없이 밀착되어 흡수율을 무려 5배 이상 높여줍니다.
시트를 얼굴에 잘 붙이신 뒤에는 따뜻한 방 안에서 편안하게 누워 15분 정도 휴식을 취해주세요. 이때 너무 오래 붙여두면 오히려 피부의 수분을 뺏어갈 수 있으니 정확히 15분을 지켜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시트를 떼어내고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헹궈주세요. 겨울철에는 너무 뜨거운 물로 씻으면 피부 장벽이 손상될 수 있으니 반드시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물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헹군 직후에는 평소 쓰시는 보습 크림을 충분히 발라 수분막을 한 번 더 씌워주세요. 이 과정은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우리 피부는 28일을 주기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단 한 번으로 기적을 바라기보다 28일 동안 꾸준히 실천하겠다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또한 겨울철에도 자외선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팩을 한 다음 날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 새롭게 올라오는 맑은 피부를 보호해 주셔야 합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20년 묵은 기미를 지우고 여러분의 시간을 되돌려 줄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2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여러분을 괴롭혔던 기미와의 전쟁을 끝낼 시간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68세 김정선 어르신의 환한 미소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 3주라는 시간은 누군가에게는 짧을 수 있지만 평생의 고민을 해결하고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되찾기에는 충분한 기적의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소주와 오이, 그리고 글리세린의 배합은 단순한 미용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몸을 아끼고 정성을 다해 돌보는 진심 어린 치유의 과정입니다. 매서운 겨울 추위가 지나면 반드시 따뜻한 봄꽃이 피어나듯이 여러분의 피부도 꾸준한 노력 끝에 반드시 다시 화사해질 것이라 확신합니다. 혹시 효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피부가 새롭게 태어나는 28일의 재생주기를 믿고 끈기 있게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이 귀한 지식을 혼자만 알지 마시고 기미와 잡티로 거울 보기가 두려운 부모님이나 소중한 지인들에게도 꼭 선물하듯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노후를 위해 저 한소희가 늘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세요. 더욱 유익하고 진솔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자신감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